1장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굉장히 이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을 과시했던, 교만했던 그런 왕이었고요. 또 술에 취하여서 아무 일도 아니었던 그 아내가 자기 말을 듣지 않은 그 사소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던 그 일들이 굉장히 크게 일이 되어지면서 와스디가 이 왕후에서 폐위가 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우리 1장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이 1장에는 <clears throat> 어떤 표현이 적합하겠냐면 그 우리 회오리 바람 아시죠? 막 토네이도 같은 그런 강력한 그 바람 있잖아요. 막 모든 걸 다 삼켜서 이렇게 날려버리는 그러한 바람처럼, 그러한 태풍처럼 1장에는 그러한 태풍이 한번 이렇게 훑고 지나간 그러한 내용이 1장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와스디, 왕후 와스디, 그 작은 일로 넘어갈 수 있었던 그 와스디가 그렇게 왕의 그 혈기로 인해서 분노함으로 인해서 그 왕후가 왕후에서 폐위가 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1장에 있었는데요. 2장에서는 이제 이 왕이 노가 그쳤다고 되어져 있어요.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이제 왕의 노가 좀 그쳐졌으면 왕이 이제 해야 될 일이 뭡니까? 127지방, 127지방 어마어마하게 큰 그 나라의 왕 아닙니까? 그래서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잘 세워갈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백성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 백성들을 잘 살게 해야지 하면서 나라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친 후에 뭘 생각하냐면 이 자기 왕후였던 그 와스디를 생각하고 있고요. 또 그가 자신의 말을 듣지 않음으로 인해서 자신이 분노가 일어난 그런 일들을 생각하고 있고요. 그 일로 인해서 지혜자들이, 현자들이 이렇게 모여져서 조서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내려지는 그 일들을 생각하고 있다 이겁니다. 다른 수많은 일들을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건데 그 중에 그런 것들은 생각하지도 아니하고 자신 아내 그 와스디가 이렇게 폐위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생각하고 있는 2장 1절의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 지금 홀로 앉아서 지금 있는 왕궁에 있는 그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에, 그 생각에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다른 여러 생각들을 하게 할 수도 있는데 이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어진 이 일들을 생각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져서 2절에는요, 왕의 측근들, 그 신하들, 이 127방, 7지방을 잘 또 이렇게 다스려야 될 신하들 아닙니까? 그런데 다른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이 왕에게 다른 왕후를 세워줘야 되겠다는 그 생각으로 이 신하들의 생각도 가득 차 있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그래서 세밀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국 각 지방 127지방 그 관리에게 명령하여서 아리따운 처녀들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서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시게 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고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이 측근들이 왕에게 이 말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왕은 마지막에 뭐라고 그래요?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왕은 왕궁에 홀로 남아서 아주 골똘하게 생각에 잠겨 있는데, 그 생각이 뭡니까? 자신이 이렇게 왕후를 폐위시킨 일, 또 왕으로 폐위시켜서 이 현자들이, 제자들이 이런 조서를 만들어 놓은 일, 이런 것들로만 지금 생각이 가득 차 있고요. 그런데 지금 밖에서 일하고 있는 신하들의 생각도 어떤 생각입니까? 저 왕에게 왕후, 새로운 왕후를 세워줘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그래서 그런 계획들을, 또 그런 계획에 준비되어진 것들을 왕에게 지금 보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궁 안에 홀로 있는 이 왕의 마음에도 하나님 역사하시고, 동시에 밖에 지금 살고 있는 그 왕의 측근들의 마음에도, 그 신하들에게도 동시에 우리 하나님 역사하셔서 왕후를 새로이 세우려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제 다음번에 한번 읽겠지만은 이 에스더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7절에 보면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스더는 어떤 여인이었어요? 고아였습니다. 고아. 삼촌, 사실 말하면 사촌이죠. 그의 삼촌의 딸이라고 했으니까 이 그는 누구냐면 모르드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르드개 삼촌의 딸이라고 했으니까 같이 이렇게 삼촌이라 부르면 그 모르드개 아버지도 이 에스더에게는 삼촌이기 때문에 사촌지간이 맞는 거죠. 그래서 이 사촌, 나이가 좀 많이 든 이제 오빠겠죠. 사촌 오빠. 그 사촌 오빠가 이 여동생, 사촌 여동생을 자기 딸과 같이 그렇게 양육했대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이 에스더는 고아로 이렇게 사촌 오빠에 의해서 자라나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아무 정말 희망이 없이 살아갔던 여인이 에스더였죠. 포로로 잡혀와서 그렇게 페르시아 지역에서 살고 있는데, 또 어머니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셔서 힘겹게 어렵게 지금 다른 나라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무 희망 없이 어떻게 내가 살까 이런 고민들 가득 안고 살아갔던 여인이 이 에스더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여인에게 우리 하나님 뭐하고 계세요? 집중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 여인 고아로 지금 이렇게 자라가고 있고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에스더를 왕으로 세울 거야. 이 계획을 우리 하나님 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 우리나라 지역, 또 우리 전 지구상에 수많은 이 고아로 자라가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그들이 희망 없이 그렇게 자포자기하고 살아가는 그런 자녀들도 있을 것이고, 또 뭔가 꿈을 꾸고 희망을 키워가는 그런 자녀들도 있을 것인데, 대부분 이렇게 내용들을 보면 희망 없이 그렇게 자라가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고아들 중에. 그런데 이 에스더도 그런 고아 중에 한 고아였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 고아에게 하나님 집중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 그 고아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우리 하나님 집중하고 계세요. 아유, 내가 지금 이렇게 나이 들어서 뭐 하나님께 어떻게 내가 뭐 쓰임을 받아, 이런 생각하시지 마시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집중하고 계신다.
믿습니까? <laughs> 집중하고 계신다. 나를 세워서 나를 쓰시고자 하는 그 계획을 우리 하나님 갖고 계신다. 하나님 이렇게 속히 뭔가를 일하시기도 하셔요. 보니까 이 1장, 2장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 또 그 신하들의 마음들을 막 움직이셔가지고 속히 지금 에스더를 세우려고 하는 일을 진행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또 이렇게 성경 내용을 보면 굉장히 또 더디게 일하시는 부분도 있어요. 뭐 노아의 방주를 뭐 100년, 120년간 만들게 해서 그렇게 일하게 하시기도 하시고, 또 모세가 80세 돼서야 쓰임받기도 하시고 그러는데, 그러나 모세, 뭐 노아 이런 사람들 하나님이 처음 부르신 그것이 곧 하나님이 처음 일하신 것입니다. 120년 전에 하나님 노아를 선택하셔서 배를 짓게 만드는 그 일이 분명 하나님께서 지금 쓰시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놀라운 역사는 120년 후에야 이제 벌어지는 것이고요. 모세도 사실 태어난 지 3개월 만에 쓰임을 받는 거죠. 이 나일강에 버려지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 모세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그렇게 왕궁에 들어가서 자라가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광야에 쫓겨나서 그렇게 도망가서 80세에 쓰임 받긴 했지만 아주 세세하게 우리 하나님 그 3개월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하나님 이렇게 책임지셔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속히 계획하신 것을 속히 행하시기도 하시고 또 굉장히 더디게 일하시기도 하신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이 계획한 것을 이루고야 마신다. 그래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도 하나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내가 나에게 무슨 계획이 있을까 우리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에게도 분명히 계획이 있다. 나를 세우시고 나를 이렇게 성장시키셔서 하나님이 분명히 쓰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시고, 오늘도 지금 쓰시고 있고 앞으로도 놀랍게 쓰실 것이라는 그 계획을 가지시고 있다라는 걸 아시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